안녕하십니까. 동성모터스 미소남 최현창 매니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다들 십이월 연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많은 고객님들께서 또 문의를 많이 주셔서 굉장히 따뜻한 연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따격이죠.
안녕하세요. 못 찾겠지? 못 찾겠지?
그래서 이번에 또 출고를 하게 돼서 이렇게 출고기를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일단 오늘 나갈 차량은 컨트리맨 페이버드 등급 풀옵션 차량입니다. 보시다시피 색깔은 화이트고요. 나누크화이트 색상으로 굉장히 무난하지만 어디 가서도 이쁨 받는 색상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출고하실 고객님은 또 여기 군인이신 분인데, 군인분의 사모님 되시는 분이 또 미니를 꼭 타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또 엄청 고민을 하시다가 저에게 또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출고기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럼 뒤쪽으로 가시죠. 네, 저희가 항상 챙겨드리는 선물이지만 이제 고객님들마다 또 원하시는 선물이 다르기 때문에 좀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좀 다르게 제가 고객님께 일일이 다 물어보고 또 원하시는 선물은 제가 꼭 하나는 넣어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요, 요번에 신형 키케이스, 그리고 텀블러, 그리고 목베개, 담요, 그리고 이번에 고객님께서 또 원하시는 선물 뭐가 있냐고 제가 여쭤보니까 무선 청소기를 갖고 싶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무선 청소기까지, 에어건까지 되는 요즘 굉장히 또 핫한 제품이더라고요. 요런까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조금 이따 고객님께서 오실 건데 굉장히 좀 만족, 아니면 좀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번호판을 한번 달아볼게요. 저는 이 번호판 달 때가 제일 긴장이 되더라고요. 요거는 한번 끼우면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쁘게 달 수 있도록 그 달아야 된다라는 좀 그런 생각 때문에 좀 긴장이 되더라고요. 오늘은 또 이쁘게 달렸네요. 자, 이렇게 오늘 좀 선물이랑 이렇게 번호판 다는 것까지 출고 영상을 좀 찍어 봤는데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썬팅을 또 저희 돈 들여서 또 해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후퍼옵틱 썬팅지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번에 고객님께서 좀 썬팅 업그레이드를 원하셔가지고 저희가 원래는 유리막을 해드리는데 유리막을 빼고 후퍼옵틱에서도 고급인 굉장히 또 선호도가 좋은 클래식 등급의 썬팅이 또 들어갔습니다. 유리막을 안 한다고 해서 뭐 안 좋은 게 전혀 아니거든요. 또 하시다가 나중에 또 유리막이 필요하시면은 또 제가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으로 또 해드리니까 그 부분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썬팅이 굉장히 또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거기다가 제 또 선물로 제 또 개인적인 사비를 조금 더 넣어서 업그레이드를 해드린 부분이니까 좀 많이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렇게 출고기를 좀 길진 않지만 짧게 찍어봤는데요. 오늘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많이 좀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저희 이십사 년식 이제 컨트리맨 차량 재고가 이제 몇 대 안 남았어요. 지금 뭐 한 두 대 정도 남았나? 그러니까 많이 문의 주시면은 제가 최고 할인으로 이제 재고 할인 또 연말 할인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노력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동성모터스 미소남 최현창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